AI가 2025년에 돈이 잘 모이는 사람들의 SNS 사용 습관 3가지를 분석해서 뽑았다. 첫째, SNS를 소비가 아니라 정보 수집용으로 쓴다. 돈 모으는 사람들은 쇼핑, 명품, 여행 콘텐츠가 아니라 세금, 연봉, 투자, 부동산 정보를 저장하고 필요할 때 다시 꺼내본다. AI 분석에서 이 행동이 지출 감소 효과 1위였다. 둘째, 비교 대신 기록을 한다. 남의 성공, 남의 소비를 보며 비교하는 대신 내가 한 투자, 소비 목표를 SNS 메모나 숨김 계정에 기록한다. AI 데이터에 따르면 이 기록 습관이 있는 사람들은 1년 뒤 평균 저축률이 더 높았다. 셋째, SNS에서 시간을 정해놓고 쓴다. 밤마다 멍하니 스크롤하는 사람들은 지출이 늘고 지적 자원이 떨어졌다. 반대로 돈 모으는 사람들은 하루 1020분만 SNS를 사용하고 나머지 시간은 자신한테 필요한 정보만 본다. AI가 분석한 시간 관리 점수가 가장 높았다. 정리하면 정보 수집, 기록 습관, 시간 통제 이 세 가지가 2025년 돈이 모이는 사람들의 SNS 사용법이었다.